자, 정삼각형, 정육각형, 직사각형이 겹쳐 있습니다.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정육각형의 4분의 1이고, 즉 얘는 정육각형의 4분의 1이고 정육이라 합시다. 정육의 4분의 1이 얼마? 직사각형의 8분의 3인데요. 직사각형 넓이가 16입니다. 16 곱하기 8분의 3. 그래서 약분해서 6제곱센티미터 나왔습니다. 그럼 정육각형의 넓이가 나와요. 정육각형의 4분의 1이 6제곱센티미터니까 정육각형은 6, 4, 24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그쵸? 자, 그러면 정육각형이 24제곱센티미터가 된다면 우리는 정삼각형하고 여기 걸쳐져 있죠. 요거의 넓이를 추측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추측하냐면 정육각형이라는 거는 정삼각형이 몇 개 모여서 6개 모여서 되는 겁니다. 6개 똑같이 쌤님이 지금 나누고 있죠. 요 정삼각형이 6개 모여서 정육각형이 돼요. 그러면 하나의 넓이가 요 정육각형을 6개로 나눈 하나의 넓이가 4제곱센티미터인데요. 요게 4제곱센티미터입니다. 지금 파란색을 정삼각형의 일부분 요 파란색 칠한 게, 왜냐면 아까 쌤 정삼각형이 6개 모여서 된 거라고 했는데 여기가 여기 정삼각형 요 길이가 똑같죠. 그쵸? 정삼각형이니까 60도 60도 똑같으니까 여기와 여기 남아있는 하얀색이 넓이가 똑같아요. 이 합동이죠. 그쵸? 합동. 합동이니까 여기가 2제곱센티미터고 여기도 2제곱센티미터 되니까 결론적으로 정삼각형의 파란색을 칠한 부분이 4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를 다시 한번 정삼각형을 다시 한번 이렇게 쪼개 볼게요. 하나 더 쪼개면 쪼갰을 때 나오는 요 삼각형 두 개가 새로 나오죠. 여기도 4제곱센티미터입니다. 얘들하고 지금 보여지는 정육각형과 걸쳐진 얘랑 합동입니다. 자, 합동을 증명하기에는 여러분하고는 조금 어렵긴 한데 원래 있는 그 4제곱센티미터의 요 넓이가 요 변의 길이와, 그쵸? 여기 있는 변의 길이가 똑같습니다. 그쵸? 똑같습니다. 정삼각형이었으니까. 그리고 가운데 있는 요 변의 길이는 공통으로 있고, 다음에 요 가운데 끼어 있는 게 30도, 30도로 똑같죠? 여기가 왜 30도인지 아냐면 여기가 120도였는데 90도가 나갔으니까, 여기가 90도가 나갔으니까 여기가 30도가 되는 거죠. 얘는 정육각형에서 30도가 나갔으니까 나머지는 30도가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두 변의 길이와, 아직은 너네한테는 좀 어려워요. 두 변의 길이가 같고 끼인 각이 같아서 요 세 개의 삼각형이 다 합동이 되는 겁니다. 그럼 4cm가 몇 개 모인 거죠? 정삼각형에는 4제곱센티미터가 3개 모였으니까 12제곱센티미터로 넓이가 나옵니다.